여러분 안녕. 자, 오늘도 우리가 함께 바른 자세로 우리 정성된 마음으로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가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예수님께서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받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도 기쁘게, 기도도 기쁘게, 말씀 듣는 것도 기쁘게, 예배 모든 예배가 다 기쁘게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우리 부름으로 예배 시작할게요. 찬송가 삼백팔십 장이에요. 주님만 사랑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만 사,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만 사랑함, 예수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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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언제나 사랑합니다. 언제나 사랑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예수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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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언제나 의지합니다. 언제나 의지합니다. 주님만 따라갑니다. 주님만 따라갑니다. 주님만 따라갑니다. 주님만 따라갑니다. 예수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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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언제나 따라갑니다. 언제나 따라. 한 번 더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만 사랑합니다. 예수님만, 예수님만, 예수님 언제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예수님만, 예수님만, 예수 언제나 의지합니다. 의지합니다. 주님만 따라갑니다. 주님만 따라갑니다. 주님만 따라갑니다. 주님만 따라가. 예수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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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만 언제나 따라갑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만 따라가는, 사랑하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일 장 주님만 생각할래, 딴 생각은 안 할래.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주님만 생각할래, 딴 생각은 안 할래. 주님만 생각할래, 딴 생각은 안 할래. 주님만 따라갈래, 딴 데 가지 않을래. 주님만 참된 기쁨 있겠네, 참된 기쁨 있겠네. 주님만 따라 면류관을 받겠네, 관을 받겠네. 주님만 생각할래, 딴 생각은 않을래. 주님만 따라갈래, 딴 데 가지 않을래. 주님만 참된 만족 있겠네, 참된 만족 있겠네. 주님만 따 하늘나라 가겠네, 하늘나라 가겠네. 주님만 생각할래, 딴 생각은 않을래. 주님만 따라갈래, 딴 데 가지 않을래. 주님만 죄사함을 얻었네, 죄사함을 얻었네. 주님만 참된 평화 얻었네, 참된 평화 얻겠네. 주님만 생각할래, 딴 생각은 않을래. 주님만 따라갈래, 딴 데 가지. 주님만 따라가면 주님만 따 삶의 목적 얻겠네, 얻겠네. 주님만 따 큰 능력을 얻겠네, 큰 능력을 얻겠네. 아멘. 우리 예수님만 생각하고 예수님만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오십일 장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이백오십일 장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좋으신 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 우리의 기도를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응답해 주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 한없는 축복을 한없는 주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 좋으신 예수님 좋으신 예수님 좋으신 예수님 참 좋으신 나의 예수 성령님 좋으신 좋으신 성령님 좋으신 성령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성령님 나의 성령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는 이유는 알지요? 우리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아, 기도합니다. 목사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린다고 몸 흐트러지고 딴 생각하고 장난치고 딴 곳에 관심 갖지 않는
영상으로 예배드린다고 몸 흐트러지고 딴 생각하고 장난치고 딴 곳에 관심 갖지 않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교회를 찾아서 예배하지 못하고 있어요.
교회를 찾아서 예배하지 못하고 있어요.
빨리 코로나가 멈추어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빨리 코로나가 멈추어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교회 못 가니 믿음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교회 못 가니 믿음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예배 가운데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고
오늘도 예배 가운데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성경 봅니다. 성경은요, 마가복음이에요. 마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자, 여러분 다 알겠지만 이제 다 알고 있겠지만 옆에 화면에 성경 말씀 나갈 거예요. 우리 아는 친구들은 같이 읽고요. 모르는 친구들은 이렇게 쫑긋 세워서 말씀 듣습니다. 우리 함께 읽을게요. 시작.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한 번 더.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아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한 사람이 예수님을 또 만나요. 그런데 이 사람의 동네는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중풍병. 여러분들 중풍병 목사님이 얘기했지요? 중풍병인데 반을 못 쓰는 게 아니라 이, 이 사람, 이분은요 하나도 못 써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일어나지도 못하고 화장실을 가지도 못하고 손으로 뭘 먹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누워서 눈만 깜빡 깜빡일 수 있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우리는 한 사람을 만나요. 그 사람이 중풍병 때문에 그런 거예요. 뇌에 피가 막히거나 피가 터져가지고 그래서 오는 것이 바로 중풍병인데, 한 사람이 그렇게 힘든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니까 친구들을 만나러 갈 수도 없고요. 장난감 갖고 놀 수도 없어요. 일하러 갈 수도 없지요. 그리고 화장실을 갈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 와가지고 소변을 받아주고 대변 본 거를 치워줘야 돼요. 너무 부끄러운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몸이 중풍병으로 인해서 다 마비 증상이 와서 자기 의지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자기 의지대로 움직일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루를 살아도 이렇게 살면 너무너무 힘든데 이 사람은 참 오랜 동안 이 힘든 인생을 살아온 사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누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눈만 껌뻑껌뻑 입만 벌려서 먹을 것 먹고 숨쉬고 요것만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사는 게 재미있을까요? 기쁠까요? 안 그럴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 거예요. 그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자기가 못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누구에게 부탁을 했느냐면 친구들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들것에다 실어서 예수님께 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지붕을 뚫고 내렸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자, 우리가 보겠지만, 우리가 보고 있지만 예수님 만난 사람들이 다 어떻게 됐죠? 그래요. 모든 병들이 다 치료받고 회복되어졌어요. 이 사람도 자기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중풍병에 걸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인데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예수님께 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친구에게, 이 사람에게 네 죄가 다 사해졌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네 침상을 들고 가라, 집에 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니, 친구들한테 들것을 실려 왔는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 친구에게, 이 사람에게 야, 네 침상 가지고 집에 가, 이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자, 이 친구가 그 말을, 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난 이제 걸을 수 있어. 여러분, 네 믿음 가지면 그 친구가 걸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유, 내가 이렇게 누워서 왔는데 무슨 내가 이 침상을 어떻게 들고 가? 아, 못 들고 가. 들고 갈 수가 없지. 내가 이렇게 누워있는 게 몇 년이 됐는데 이런 생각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나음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중풍병자는요, 어떻게 했느냐면 자기 침상을 들고 일어났어요. 처음에 벌떡 일어났겠어요? 아니지요. 어렵게, 어렵게 일어났는데 일어나지는 거예요.
고개를 들고 팔을 움직이려고 하고 몸을 세우려고 나중에 보니까 걸을 수가 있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그 침상, 친구들이 가지고 와서 자기를 떼매왔던 그 침상을 들고 집으로 돌아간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보고 어떻게 해요? 매우 매우 놀랐어요. 너무너무 몰랐어요. 이 사람들은요, 한 번도 그런 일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누가 하셨어요? 그래요. 예수님이 하셨어요. 우리가 여러분 학교를 다니고 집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 속상한 일도 참 많죠. 어려운 일도 참 많고요. 나는 왜 이렇게 못났지? 라고 하는 생각도 들 거고, 다른 친구들 공부 잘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공부 못하지? 뭐 이런 생각들이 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또 지나가다 보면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아플 수도 있어요. 얼마 전에 우리 려운이가 장염으로 고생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아플 수 있어요. 교통사고 당하면 다리가 아플 수도 있고요. 발이 아플 수도 있고요. 교통사고 참 위험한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다 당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속상한 일, 어려운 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닥쳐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누구를 찾아야 되느냐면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만 나가면 질병도 없어지고요. 내 속상했던 마음도 기쁨으로 바뀌어요. 내가 왜 이렇게 나는, 나는 이렇게 못난 거야? 왜 친구들은 왜 나만 안, 나만 미워하는 거야? 여러분 이렇게 미워했던 자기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했던 친구도 예수님 만나면 자기를 사랑하게 돼요. 또 자기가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공부가 잘 안 돼. 이런 친구도요, 예수님을 만나면 공부를 뛰어나게 잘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이 다가오기를 원해요. 여러분, 예수님 여러분 만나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만 있으면 여러분 예수님 만날 수 있어요. 누가 도와주시느냐면 성령님이 도와주세요. 여러분들이 예수님 만나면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져요. 기쁨이 있고요, 즐거움이 있고요, 공부가 재밌어지고요, 동생이 예뻐지고요, 부모님이 사랑스러워지고요, 친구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져요. 그렇게 모든 것들이 다 바뀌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러기를 소망합니다. 들것에 실려왔던 친구들이 그분이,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침상을 들고 집에 돌아갔던 것처럼, 움직이지 못했던 사람이 움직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없어요, 나는 안 돼요 했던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만나면 그 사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아픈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이랬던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 만나면 그 모든 것들이 다 깨끗하게 치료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예수님 만나기를 소망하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아, 예수님 그거 안 돼요. 이렇게 의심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요. 믿음은 바라는 사람들에게 일어나요. 그 믿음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믿음 가지고 우리 친구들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 만날 수 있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부르실 때까지 늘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과 함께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가사처럼 나는 예수님만 생각할 거야. 나는 예수님만 따라갈 거야. 여러분, 그게 내 의지가 아니라 어 나는 맨날 예수님만 생각이 나. 어 나는 예수님만 따라가는 게 너무너무 기뻐. 우리 친구들, 모든 친구들이 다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이 말씀 기억하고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합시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마가복음에 있는 중풍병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저 자기 스스로 일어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자기 팔로 떠먹어서 밥을 먹지도 못하고 누워서 지내야 되는 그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만나주셨고요. 그 친구에게, 그 사람에게 내 침상을 들고 가라고 했을 때에 이 친구는 믿음을 가지고 벌떡 일어났어요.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속상한 일이 있고 어디가 아프고 공부 못하고 어, 뭐 너무너무 슬플 때라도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께 나아가면 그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믿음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끊어지지 아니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광고합니다. 여러분들 명절 잘 보냈죠? 어, 잘 보냈는데, 잘 보낸 거 얼굴을 보면서 우리가 잘 보냈는지 해야 되는데 우리가 얼굴을 못 보고 이렇게 영상으로 봐요. 여러분들 어, 잘 지내세요. 이제 조금 있으면, 조금만 더 기다리면 이제 우리 함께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기도가 필요해요. 목사님도 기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기도해 하시길 바랍니다. 예배 드릴 때 영상으로 예배 드린다고 자세 흐트리지 말고 그냥 부시시한 채로 예배 드리지 말고 깨끗하고 정결하게 옷 입고 예수님 앞에 드린다. 예수님이 옆에서 함께 예배하신다. 그런 마음으로 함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조만간에 또 교회께서 우리가 이부 활동 우리가 못하는 것 줌으로 우리가 이부 활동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기대해 주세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우리가 정성껏 예배 드릴 줄로 믿고 오늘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이번 주 예배 잘 드렸고요. 다음 주에 또 봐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